두려워만 할 게 아니라 조금 새로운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한 손으로, 한 손으로 다. <laughs> 만능이다, 만능. <laughs> 줌, 줌도 되는 거 알아요? 형, 한 손으로? <laughs> 어. 저희는 급으로 알쓰게 가고 있습니다. 네, 우리 감독님과 함께.
가라.
갑자기 알쓰. 오늘은 평일이라 뭐 차가 별로 없을 텐데 일단 가봅시다. 아, 오늘 평일인데도 차가 많네요. 평일인데도 차가 많아요. 아, 만능. 만능, <laughs> 만능.
엄청 많네.
주말도 아닌데 차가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역시 스쿠터에 걸맞는 용접장갑 육천 원짜리. 알쓰게 왔습니다. 구경 좀 해볼게요. 평일인데, 평일인데 한 백 대는 넘는 것 같네요. 많네, 많네. 어, 존나 많네요.
할 수 있는 거야?
처음부터 안전한 곳인가?
아야, 지금, 지금, 지금,
오.
역시 뭔가 일본 느낌 나는데요?
어.
어, 존나 재팬. 가지각색, 가지각색 짬뽕. 스쿠터까지. 아, 멋있어. 멋있어.
역시 소리는 할인.
멋있어.
간다. 여기는 너무 복잡함으로 잠수교로 간다.
너무 복잡하네요. 코비드가 무서우니까 저희는 잠수교로 갑니다. <laughs> 여기는 너무 복잡해요. 차가 너무 많고 사람도 너무 많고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어가지고 딴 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가봅시다. 오케이.
아, 잘 찍네.
네. 뜻밖의 브이로그 하나 탄생. <laughs> 오토바이 브이로그. 아, 풀악셀을 땡겨도 저 노란불을 못 지나가네요, 나는. <laughs> 형 풀악셀 땡기면 저거 지나가는데. 아, <laughs> 아 진짜. 아, 아깝네요. 내가 배기량만 한 이백 씨씨만 더 높았어도 노란불 지나갈 수 있는데. 아, 진짜. <laughs> 만능인데?
엔진 고장인가 봐. 어.
어, 이거 불면에 혼단데, 이거.
어, 지금 뭔가 이상해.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엔진 고장.
아, 씨.
자, 스톱.
가세요.
뭘 찍겠다고 똑같은 걸 계속 찍어.
아, 이 스쿠터로 따라가려니까. 아, 씨.
Yes. 오. 디아블로?
서태지 아니에요?
누구?
<laughs> 서태지?
어, 서태지.
<laughs>
어.
서태지 아닌가? <laughs> 멋있네. 아우. 역시. 오늘은 이걸 배우기 위한 또 한국에서는 그 아무도 쓰지 않던 글라이더캠.
아니야, 좀 있어.
우리, 아, 좀 있어요?
어.
아, 좀, 좀 있는데 우리 거의 없는 그 글라이더캠.
거의 없어.
우리 감독님께서 예전에 쓰시던 글라이더캠 제가 인수했습니다.
용도가 달라. 응, 짐벌이랑 스테디캠은 용도가 달라.
짐벌이랑?
얘는 글라이드 캠이라는 거는 제품명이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긴 수동 짐벌, 이거는 어, 스테디캠이라고 불러.
네. 수동 짐벌. 캠. 스테디캠. 개판이네. 평일인데도 개판이네요. 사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용법은 카메라를 올린다.
개판. 네.
카메라를 올린 후 밸런스를 잡는다.
네.
카메라의 무게와 밑에 추의 무게로 밸런스를 맞춰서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그죠?
어, 이렇게 떨어지는 드랍 타임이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예.
그러니까 얘랑 무게가 맞으면 이렇게 쓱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거든.
네.
근데 지금은 가벼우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떨어져 버리는데, 요거를 밸런스를 맞추고 어.
그거 다 맞춰놨어요. 한번 봐주세요. 제대로 맞췄나? 안 맞췄나? 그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맞춰놨어요.
아, 이 정도예요? 원, 투.
아, 이 정도?
어.
좀 빨랐군요, 제가.
어, 그렇지. 이렇게 해서 요렇게 유지가 어느 정도 돼야 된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빠졌을 때 부드럽게 빠졌다가 부드럽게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아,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요거를 이 상태로 흔들리지 않고 계속 운용하는 거야, 이렇게.
아, 어렵다.
그래서 찍힌 거를, 찍힌 거를 봐보면 이제
아, 이게 어려워. 아, 존나 짐벌 같네.
저렇게 치마 입은, 치, 저 치마 입은 여자가 있다.
네.
그럴 때는
<laughs> 네.
치마 입은 여자가 있다. 그러면은 로우 앵글 쓰는 거야.
아, 아, 로우 앵글? 아, 중요한 거네요, 그거. 아, 중요한 거네요, 그거. 아, 이거 로우 앵글. 아, 아, 밑에서 올렸다. 아, 중요하다. <laughs> 중요한 거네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쓸 때는 뒤집어서 쓰는 거지.
네. 음.
이건 흔들렸을 거야, 엄청. 잡고 간다.
아, 이 정도면 뭐. 어, 이 정도면 뭐. 아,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소중한 시간이었다. 오케이.